안녕하세요. 연극 레드에서 마크 로스코 역을 맡은 한명구입니다. 반갑습니다.
하시면서 가장 좀 이렇게 와닿았던 대사라거나 그런 게 있나요?
난 네 심장을 멈추게 하려고 여기 있는 거야. 난 네가 생각하게 하려고 그림을 그린다고. 예쁜 그림이나 그리겠다고 여기 있는 게 아니야. 라는 걸 자기 제자한테 얘기를 해요. 현재 있는 팝아트에 이 추상 색면화가가 밀려나는 듯한 느낌, 어떤 그 불안감 속에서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는 얘기인데, 제자 입장에서는 뭐 선생님은 참 훌륭하신 분이다, 이걸로 충분하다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서 반해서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. 그래서 나는 그냥 보기 좋고 아름다운 그림이나 그리려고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다. 네 심장을 향해서 뭔가 네가 생각하게 하고 네 심장을 움직이게 하려고 나는 그림을 그리는 거다. 그건 아마 이 시대를 사는 모두에게 통하는 얘기겠죠. 그게 굉장히 가슴에 와닿았어요.